예.
정혜영, 김지호, 오현경 씨 세 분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
뭐 다들 뭐 잘 나가는 여배우들 아닌가요?
네, 그것도 맞는 말씀인데요. 바로 아이를 둔 엄마 탤런트라는 공통점이 있죠. 이 세 분을 비롯한 미시 탤런트들이 한 아동복 런칭 파티에 참석했다고 해서 에미가 만나고 왔는데요.
아.
화면 함께 만나보시죠. 요즘 안방극장에 이분들이 없다면 굉장히 허전할 것 같은데요. 결혼하고 나서 더 잘나가는 미모의 미시 스타들. 대한민국 트렌드를 선도하는 그녀들이 한 자리에 모였다고 합니다. 그 화제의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. 스타들의 발길이 잦기로 유명한 청담동 거리. 이곳에 작고 귀엽고 또 앙증맞은 것들로 가득한 새로운 명소가 생겼다고 하는데요. 가장 먼저 도착한 스타는 정혜영 씨. 내 아이를 왕자님, 공주님으로 만들고 싶은 게 모든 엄마들의 마음이겠죠?
너무 귀엽네요. <laughs> 너무 예쁘다.
정혜영 씨 역시 그렇습니다. 너무도 예쁜 아이들 옷에서 눈을 떼지 못했는데요. 좋은 일 하기로 유명한 션 정혜영 씨 부부. 얼마 전 아들 하랑이의 돌잔치도 뜻깊게 치러 화제였죠.
어머, 이게 이렇게 돼 있네요? 네, 맞아요. 셔츠 입으면 되게 불편한데.
삐져나오고
예. 애들이 힘들다. 너무 좋네요.
작년 12월 결혼한 새댁 이승현 씨. 옷 잘 입기로 유명한 그녀. 이제는 아이들 옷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더 예쁜 것 같아. 어머, 세상에. 그렇죠. 너무 예쁘죠. 어우, 예뻐. 금단취야. 있는 대로 잘 입히고 싶은데 모르죠. 나와봐야 알죠. <laughs>
마치 자신의 딸처럼 지인의 딸에게 옷을 권하는 이승현 씨.
이 상태로 제니 입히면 너무 예쁠 것 같아. 완전 아이보리. 이거 그냥 진 위에다 입어도 돼.
옷 고르기에 여념이 없는 모습인데요. 이승현 씨, 얼른 아이 낳으셔야겠어요.
나랑 같이 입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고요. 애 아빠랑 같이 입히고 싶은 생각은 늘 해봤어요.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나중에 그러고 다니면 나와서 한번 찍어주실래요?
얼마든지.
알겠습니다.
얼마 전 종영한 드라마 조강지처 클럽으로 10년 만에 복귀해 큰 사랑을 받은 오현경 씨. 그녀도 딸 채령이를 생각하며 매장을 둘러봤는데요.
일단 여자아이니까 사랑스럽게 보이게 하고 싶고요. 유치원 다니니까 사실은 편한 옷이 최고인데 뭐 주말에 어디 간다거나 데리고 다닐 때는 사실 이렇게 예쁘게 좀 보였으면 좋겠는 욕심은 엄마들 다 있지 않을까요?
보기만 해도 사랑스러운 아동복. 가끔은 어른이지만 탐이 날 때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사실은 애들 옷이 이쁜 게 더 많아서요. 이런 것도 좀 어른 옷으로 나왔으면 하는 것도 참 많아요.
어느덧 해가 지고 밤이 됐지만 미시스타들의 발길은 계속됐습니다. 박은혜 씨도 참석했는데요. 곧 드라마로 복귀하는 박은혜 씨. 이번 작품에선 형사로 변신한다고 합니다.
김지호 씨는 딸과 함께 자리했는데요.
아니야, 효야.
엄마 닮은 효우, 벌써부터 카메라를 아는 것 같죠?
어쩐 일로 오셨어요?
아, 예쁜 애기 옷이 있다 그래서 구경 왔어요. <laughs>
딸 효우를 자상하게 돌보는 엄마 김지호 씨. 효우에게 딱 맞는 옷이 어디 있는지 함께 골라보는데요. 이때 이승현 씨를 만났습니다.
효, 안녕. 안녕하세요, 하지.
효가 성격을 엄마 닮았니?
아니, 아빠 닮았어. <laughs> 잠깐만, 요거 봐봐. 엄마가 이거 보여주려고. 치마도 있다?
김지호 씨와 효우는 모피로 옷까지 맞춰 입고 왔는데요. 정말 다정해 보이죠?
물론 관심이 많죠. 제 옷보다는 훨씬 관심이 많은데 그래도 눈으로는 즐기지만 직접 구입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효야, 이거 너무 예쁘다, 이 치마. 어때? 별로야?
왠지 엄마가 딸 잘 챙기는 것 같은 기분 있잖아요. 자기 만족.
대중의 선물을 받는 미시 스타들. 하지만 아이들 앞에선 다 똑같은 대한민국 어머니였는데요. 그들의 화목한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. 앞으로도 쭉 엄마로서 스타로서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.